이운TV의 이운입니다. 오늘 캐릭터가 낯설으시죠? 오늘 핸드폰 아니야 태블릿을 찍고 있어서 낯선데요. 오늘 라방이 없어 초밥집에도 왔습니다. 들어왔어요. 저 여기 많이 와봤어요. 어, 라빵아, 너 여기서 일해?
같이 알바해. 너 여기 왜 왔어?
나 밥 먹으러 배고파.
응, 나는 여기 알바하고 있어.
난 스시가 좋아. 내 최애 음식이 스시잖아. 스파게티도 좋지만.
아, 잠깐만. 야, 나 퇴근한다, 알겠냐? 응, 이제 가자.
퇴근한다고 갑자기?
어, 나는 이제 여기서 먹을 거야.
근데 사장님 아니셔?
아, 직원 할인도 돼. 응, 따라와.
3층 돼?
들어가지.
내가 못 가잖아.
여기 혹시 가입 안 했니?
아?
가입 안 했니?
나 가입할 줄 모르는데?
여기다가 개발자 누르고 가입 누르면은 3층 올라갈 수 있어.
이 게임 안에서?
응.
개발자가 어디 있어?
나중에 알려줄게. 답답하다, 친구야. 어, 잠시만. 야, 나 생각해보니까 돈이 좀 부족하니까 이제 계속 알바한다, 알겠냐? <laughs> 어, 1층으로 와. 여기 좋은 자리 있어.
난 밖이 좋던데?
응, 그래, 밖에서 먹자.
그래, 좋은 생각이야.
응, 너는 밖으로 가 있어. 나는 가 있을게, 빨리. 나는 직원이어가지고.
나 그냥 안에서 먹을래. 밖 너무 덥다, 여름이어서.
응, 너 그럼 밖에 한번 봐봐.
나 이미 밖에 나갔다는데 더워서 죽을 것 같아서 들어왔어.
응.
어, 여기 좋다. 오, 이건 처음 보는데, 템푸라?
템프라.
아, 그냥 저렇게 돼 있는 거구나.
맞아. 아, 잠깐만, 나 다시 왔어.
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은데.
아, 그쪽은 추천 자리가 아니지만 그쪽에 앉아봐.
난 여기가 좋아.
응.
아, 자,
뭐 시켜 먹지?
여기 주방은 좋아. 왜냐하면은 다까진 아니지만 거의 파란색이거든. 매운맛 마요네즈.
주문했는데 언제 오지? 어, 왔다.
지금 아, 요즘엔 이제 여기 장사가 왠지 모르게 잘 돼요. 여기 사람들이 많이 와요.
내가 먹으러 왔어요.
유튜버고 뭐고 다 와요.
내가 유튜버예요.
다른 유튜버도 많이 와요.
알고 있어요.
자,
라빵아, 근데 밥 안 먹어?
나 지금
응.
일해야지. 자, 주문 보내십시오.
셰프 제작? 이거야?
응.
일단 접시 좀 닦아야겠다.
에? 엄청 많.
맛있네. 그런데 두 개 집어서 배불러요.
마쇼,
호텔이 얼마야? 숙박비가?
호텔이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.
응. 500이지 않았어?
유튜브하고가 좀 많이 와가지고 좀 비싸졌어. 500이면.
나 호텔 좀 예약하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
응, 난 원래 여기서 퇴근하기 전까지 못 나가.
근데 지금 태블릿으로 하고, 호텔이 아니야. 아파트 사야지. 아파트였구나. 몇 층 하지? 마음이 편한 202호 해야지. 아파트에서 시켜 먹어야겠다. 우와, 집 좋은데?
자, 셰프의 헤엄제장 요리가 나옵니다.
내 집 놀러 올 사람 없나?
드십시오.
시켜야겠다. 소라가 어디 있지? 전화에 걸어봐야겠다. 띠띠띠띠 따라라라란.
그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.
띡. 왜 전화를 받지 않지?
왜냐하면 뒤에서 노려보고 있었다.
다시 띠띠띠띠 띠리리리.
그녀는 또 전화를 받지 않았다.
왜지? 뭐지? 소라가 들고 온다고 하네? 안녕하세요, 소라씨. 왜 안 들어오세요? 여기요.
아싸. 여기 주문 많이 해주세요. 엄청 많이 해주셔야 돼요.
왜요?
그러면은 제가 알바비가 많이 나오거든요. 문 열어!
전 이미 받았는데요?
문 열어! 문 열어! 서비스 안 받아갔어.
서비스가 있어요?
네. 서비스 사람이 같이 먹는 거.
아하.
장난이고요. 이게 서비스입니다.
제 음식을 왜 자꾸 가져가세요? 자리가 없다.
자, 서비스 드렸습니다.
다 안녕히 계세요. 왜 안 가세요?
아, 이거 잠시만요.
갇혔어요? 제가 문이 안 열려져서?
아, 서비스로 사장님 같은 사람이 같이 먹는 겁니다.
제 콜라는 드시지 마세요.
없고, 저는 콜라 대신 까무잡잡한 물을 마실 겁니다. 톡 쏘는 까무잡잡한 물을 마실게요.
그게 콜라잖아요.
아니, 그건 콜라고 이건 까무잡잡한 물이잖아요.
간장이요? 제가 좀 많이 시켜가지고요.
저녁 안 먹는다고?
저녁 안 먹는다고요?
아니에요.
이상하다. 그런 소리 들었는데.
음성 모르고 잠깐 틀어.
잠시만요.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장난하세요? 왜 제 화장실 가세요? 아, 내가 가져가지고 그렇구나. 저게 제 콜라는 언제 가져갔었어요? 어디가 화장실이지? 응, 봤다! 화장실에 있는 거. 목욕해야겠다.
잘 썼다. 아까 전에 소리는 비밀로 되었다. 이유는
아무도 모른다. 아, 시원하다. 아,
어디 계세요?
왜 시원할 것 같아요? 목욕 중일까요? 변태시네요.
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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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.
당신한테 거품 묻었어요.
유, 씻어야지. 씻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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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어.
아, 저기요. 거품 묻힙니다. 그럴 거면.
어떡해. 휴지가 없어. 휴지가 없으니까 여기에서 닦아야지.
휴지 뭘. 안 돼! 똥꼬 닦아주기. 빨리 가세요. 꺼져요. <laughs> 빨리.
동물이 되었다 한다. 저는 잘 갈게요.
아니에요. 똥무 안 됐어요.
어떻게 나가지?
아, 맞다. 잠궈둔 걸 깜빡. 저랑 같이 자시면 나가게 해드릴게요.
나갔다.
다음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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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새벽. 으아, 잠이 도저히 안 오잖아. 뭐야, 밥이 있다. 먹어야지.
그거 내가 봤던 건데.
강아지부터. 맛있다. 내 옆에서 아무도 안 잤다니까 괜찮겠지? 응, 내 집에 아무도 없는데. 저기 아랫집!
아랫집은 아무도 없었다.
사실 이 아파트에 나밖에 안 살긴 해.
스시집에서 들리는 소리다.
띠띠띠띠. 딴.
아무도 너 응답하지 않았다.
뭐지? 스시집에서 들린다고 했지?
스시집으로 가려고 하고 있다.
일단 이것만 먹고 스시집에 가야겠어. 달려. 편의점 가야 돼. 배고파. 네? 뭐라고요? 아, 살 거 없다. 안녕히 계세요. 이건 뭐지? 돌려.
잠꼬대. 넌 여기 멍청이나 아니야. 마지막에 광고 있습니다.
전설을 뽑았다. 전설이란 좋은 것만 차야지. 아, 소라한테 전설을 자랑해야겠는데. 소라야! 착살, 착살, 착살.
어, 뭐야.
소라야, 내 펫 어때?
왜 어디서 뽑았어?
몰라. 1 보상 돌리기 했더니 나오던데?
그래?
너도 한번 해봐.
어, 나 스시집에서 자고 있어.
너 근데 우리 집에서 자면 될 걸 왜 스시집에서 자?
나?
응.
알바를 계속 해야 된단 말이야.
그래?
응, 그래가지고 스시집에서 자면서 알바를 하고 있었어.
근데 궁금한 점 있어.
뭔데?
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스시집에서 일해?
야, 너 많이 자가지고 벌써 아침이야.
아, 그래? 아,
내 팬 너무 귀엽지?
응.
깜찍.
뭐지? 이게 뭐지? 여기서 중간 광고! 이 글자는 뭐지? 자, 오늘은 라빵의 캐릭터가 바뀌었어요. 와! 오늘은 라빵은 인형을 장착하고, 이쁜 산리오 망토도 장착하고, 다 바뀌었어요, 장사가.
잠깐만요. 라빵님, 이제 출연 말 없이 출연하신다 하시지 않았나요?
저는 깜짝 이벤트로 왔습니다.
아니, 평생 깜짝 이벤트로 오시게요?
무서워요. 심심해서 왔고요.
이제 끝낼까요?
아니죠, 아니죠. 광고 한 개 더 있어요.
광고하세요, 그럼.
자, 라빵은 오늘을 계속해 출연할 것을 예고합니다.
계속해요?
네, 이게 요즘 이운TV 영상이 너무 재미가 없어요.
네. 아, 장난하세요? 죽고 싶어요?
아니, 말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요.
당신도 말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요.
저는 말 없이 하는 게 원칙이에요, 저한테는.
저기요, 제 영상에서 그렇게 말을 열심히 하더니 자기 채널에서 말 안 하는 거 어디 있습니까?
저희 채널의 원칙이에요.
적혔어요. 됐다.
아이고, 예전 거는 많이 했는데 혹시 집 짓는 게임 하실래요?
네? 제 게임
너무 제가
하실래요?
네, 그리고 나서 집이 부도났다 라는 걸 얘기하죠, 제가. 제가 집이
네. 라빵은 우리 이제 내 집 가자.
부도나가지고 지금 동굴 탐험을 해야 돼요.
뭐야, 카카카카카카카캉. 다음 편 예고. 갑자기 집이 무너져서 동굴 탐험을 하게 됐어요. 동굴 탐험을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이운TV였습니다.